2025년 4월 9일 수요일 매일 성경을 함께 보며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일 성경의 제목은 서기관과 과부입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20장 41절에서 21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사람들의 메시아에 대한 협소한 이해를 교정하신 후 위선적이고 탐욕적인 서기관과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과부를 대조하며 참 제자의 길을 가르치십니다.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47절에 과부의 가산과 길게 기도하는 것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당시 과부들은 자신의 재산을 서기관들에게 맡겨 관리해야 했는데 서기관들은 많은 과부의 재산을 더 많이 관리하기 위해 길게 기도하면서 자신의 경건을 선전했다고 합니다.
21장 2절에 나오는 렙돈은 하루 품삯에 해당하는 데나리온의 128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요즘 시대의 하루 품삯의 128분의 1로 환산하면 우리가 대략적인 감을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시편 110편 1절을 인용하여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일 뿐 아니라 다윗의 주도 되심을 환기시키며 성전을 중심으로 고착된 그리스도에 대한 편협한 이해를 바로잡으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지만 그렇게만 알면 그분의 혈통적인 이스라엘만을 위해 오신 정치적, 군사적 메시아로 오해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면서도 고난받는 예수님은 거부한 베드로에게서도 볼 수 있듯이 가장 경계해야 하는 것이 예수님에 대한 몰이해와 불신앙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릇된 욕망이 바탕이 된 그릇된 이해는 예수님과 그분의 사역을 곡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본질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한다면 얼마든지 그릇된 신앙, 엇나가는 신앙으로 나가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겠습니다. 성경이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가 원하고 내게 필요한, 내가 필요하면 꺼내 쓰고 내게 필요한 것이 채워지면 새카맣게 잊어버리는 그러한 예수를 만들어서 신봉한다면 그것은 우상숭배며 하나님께서 간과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목받기 원하던 서기관이나 거액을 투척하는 부자들 사이로 조심스럽게 두 렙돈을 드리는 여인을 주목하십니다. 바리새인의 자랑이 아니라 세리의 상한 심령을 받으셨던 것처럼 서기관의 위선적인 기도는 거절하셨지만 과부의 진심 어린 헌물은 받으시고 부자가 낸 많은 돈보다 과부가 낸 두 렙돈을 더 많은 헌물로 인정해 주십니다. 주님이 보시는 것은 액수가 아니라 마음 그 자체의 주님이 보시는 것은 액수가 아니라 마음이며 중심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 것이라고 여기는 태도가 아니라 무엇을 드려도 충분하지 않다는 그 아름다운 마음을 받으심을 기억해야 됩니다.
돈이 위세를 떨치고 돈이 최고의 신이 되어져 있고 그리스도인들에게조차도 돈이 우상이 되어져 있는 이러한 시대에 돈의 주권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있는가를 돌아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돈을 최고로 여기는 우상숭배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무릎 꿇는 바른 신앙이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겠습니다. 서기관들로 대표되는 당대의 종교 권력자들은 자신의 신분을 나타내는 특별한 옷을 입어 존재감을 과시했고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아 특별한 지위를 뽐냈으며 잔치집에서는 주인과 가장 가까운 자리만 찾아 대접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돌봄의 대상인 과부를 착취의 대상으로 삼을 만큼 비정했으며 긴 기도로 경건을 가장할 만큼 위선적이었습니다. 그럴듯한 모습으로 사람을 속였더라도 하나님의 엄중한 판결만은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신앙과 경건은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드러나는 것임을 기억하며 경건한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 노력하지 말고 경건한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겠습니다. 또한 지금은 우리가 부활절을 기다리며 내 신앙을 돌아보는 특별한 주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퇴보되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방향으로 물러져 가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입니다. 자신을 드러내는 종교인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우상숭배자가 아니라 사람을 위해서 그럴듯한 신앙의 행위를 보여주는 것으로 종교 활동을 하는 종교인이 아니라 내 마음과 중심을 진심으로 다하여 드리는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